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국제가스연맹이 삼 년마다 사업을 총결산하는 자리인 세계가스총회에는 각국에서 육천여 명의 인사가 참가합니다. 대구시가 오는 이천이십일 년에 열릴 이 총회 유치전에 뛰어든 가운데 개최지 선정을 위한 실사가 이뤄졌습니다. 서성원 기자입니다.
노르웨이에 있는 국제가스연맹의 사무총장과 사무국장이 엑스코를 찾았습니다. 대구가 이천이십일 년 세계가스총회를 열 만한 역량을 갖추고 있는지 살펴보기 위해서입니다. 대구시는 세계 육상대회, 세계 에너지 총회 같은 대규모 국제행사를 성공적으로 치러낸 검증된 도시란 점을 강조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우리 충분한 그 시설, 컨벤션 시설, 호텔 시설이 있다는 또 강조했고요. 그리고 또 그 무엇보다도 우리 시민들의 열정, 시민들의 그 참여를 아주 강조했습니다.
실사단은 총회 때 숙박비가 상승할 우려는 없는지, 호텔과 총회장 간의 접근성은 어떤지 등 미세한 부분까지 점검했습니다. 총회장으로 제시한 엑스코의 전시 회의 공간과 호텔, 환영 행사장으로 쓸 대구 스타디움을 직접 둘러보기도 했습니다. 유치 활동에는 대구혁신도시로 이전해올 한국가스공사도 전면에 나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대구가 개최지가 되면 한국가스연맹 회장인 가스공사 사장이 오는 이천십팔 년부터 국제가스연맹 회장이 되기 때문입니다.
저희들이 구월 달에 대구로 이전을 하기 때문에 저희 그 가스공사와 가스연맹의 입장에서는 또 이런 큰 선물 보따리를 또 대구 시민들에게 좀 드리고 싶고, 또 그렇게 해서 이 지역 발전과 또 세계 가스, 천연가스의 그런 발전에 좀 기여하고자.
유치 경쟁에는 중국과 러시아, 노르웨이 같은 만만치 않은 나라가 뛰어들어 있지만 기여도로 볼 때 해볼 만한 경쟁이란 게 대구시와 한국가스공사의 설명입니다. 이천이십일 세계가스총회 개최지는 오는 시월 독일에서 열릴 국제가스연맹 총회에서 결정됩니다. 엠비씨 뉴스 서성원입니다.
지난 이천오 년 경산의 한 사회복지시설이 억대의 정부 지원금을 횡령하고 지적장애인들을 학대하다가 적발돼 충격을 준 일이 있었는데요. 십 년 가까이 지난 요즘 이 사회복지시설에서 선거 열풍이 불고 있다고 합니다. 무슨 사연인지 윤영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정부로부터 수십억 원의 지원을 받고 있는 사회복지시설이 수용된 장애인들에게 인간 이하의 취급을 하는 등 학대를 하고 외부 지원금까지 빼돌리는 등 비리를 저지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개를 키우는 사육장 옆 창고에 숙소가 마련되고 수년째 장애인에게 곰팡이 핀 음식을 먹이고 강제 노동까지 시키기도 했습니다.
개를 키우는 사육장 옆 창고에 숙소가 마련돼 가축보다 못한 대우를 받았다는 이곳에 수용된 장애인들은 제때 나눠주지 않아 곰팡이가 낀 상한 음식.
원장이 구속되고 비리 이사진도 물러난 지 십여 년. 새로운 이사진이 구성됐고 원장과 대표이사의 임기제도 정착됐습니다. 요즘 이 복지관에는 장애인 대표와 부대표를 뽑는 선거운동이 한창입니다.
봉사하는 대표, 열심히 일하는 대표, 배려하는 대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한 표가 필요합니다.
날카로운 질문과 답변들도 오가고
대표로 당선되면 위원회 구성은 어떻게 할 생각입니까?
고충처리위원회 두세 명하고 간사 한 명하고 우리 팔 명에서 십 명 구성할 예정입니다.
대표로 선출되면 각종 재활 프로그램 선정에서 직원 채용까지 결정하는 운영위원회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러한 절차를 저희들이 중요시하는 것은 모든 주체들이 공동의 힘으로 함께 공동체를 만들어가는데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구와 경북 지역의 장애인 복지시설 가운데 대표와 부대표를 시설에 거주하는 장애인들이 직접 투표로 뽑는 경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인권 유린과 비리의 백화점이라는 오명으로 얼룩졌던 복지관이 서툴지만 의미 있는 발걸음을 내디디며 변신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윤영균입니다.
오늘 오전 열 시 오십 분쯤 대구시 달성군 현풍면에 있는 마을회관 옆 창고에서 불이 나 창고 내부 등을 태우고 사십 분 만에 꺼졌습니다. 오후 세 시 십 분쯤에는 달성군 하빈면의 비닐하우스에서 불이 나 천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고 오후 네 시쯤에는 북구 노원동의 기계 제작 공장에서 산소 용접기로 절단 작업을 하다가 용접 불꽃이 스티로폼에 옮겨붙으면서 불이 나 삼백사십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경북 칠곡경찰서는 자신에게 빌린 돈을 갚지 않는다면서 제삼자를 시켜서 채무자를 살해하도록 한 혐의로 현직 경찰관 마흔 살 장모 경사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장 경사는 평소 알고 지내던 서른세 살 배모 씨에게 수천만 원을 주겠다며 청부 살인을 제안해 배 씨가 지난 십육 일 피씨방 업주 마흔여덟 살 이모 씨를 살해하도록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장 경사는 전직 경찰관인 피씨방 업주 이 씨에게 아파트 등을 담보로 이억 이천만 원을 빌려줬지만 절반가량을 돌려받지 못했고 이 씨는 삼억 원의 종신보험 수령액 수급자를 장 경사로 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경찰 간부가 만취 상태로 운전을 하다가 교통사고를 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이십 일 새벽 한 시 삼십 분쯤 경북경찰청 소속 마흔 살 A경정이 술에 취해 자신의 승용차를 몰고 가다가 대구시 산격동 한 도로에서 앞쪽에 서 있던 차와 반대편 차로에 있던 차량을 잇따라 들이받았습니다. 사고 직후 음주 측정 결과 A경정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에 해당하는 영 점 일일구 퍼센트로 나타났는데 경찰은 징계위원회를 열어서 A경정을 대기 발령 조치했습니다. 백십오 명의 사상자를 낸 마우나오션 리조트 붕괴 사고를 수사 중인 경찰이 리조트 측과 시공업체 등에 대한 압수수색을 벌이는 등 수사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장성훈 기자입니다.
경찰은 어젯밤 리조트 사무실과 체육관을 시공한 포항과 경주의 시공업체, 건축자재 납품업체, 이벤트 회사 등에서 관련 자료들을 압수해 정밀 분석에 들어갔습니다. 앞으로 이를 토대로 설계와 시공, 자재 사용의 문제점 등을 파악한 뒤 관계자들의 진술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사법 처리에 나설 계획입니다. 또 리조트 측이 사고 전에 체육관 보강 공사를 하려 했다거나 총학생회가 행사 장소를 변경한 경위 등 갖가지 의혹에 대해서도 관계자를 불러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고 현장에는 한국강구조학회의 전문가 조사단이 파견돼 붕괴 원인 규명을 위한 공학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조사단은 폭설 하중의 적정성과 시공의 문제점, 부지 적합성 등을 살펴보고 건축 설계도와 실제 건물을 비교 점검했습니다.
실험이라든가 해석이라든가 분석을 통해서 결과를 내면 또 다른 기관의 의견을 검찰이 받아서 종합적인 발표가 향후 있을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앞으로 철저한 조사와 실험 등을 통해 설계 기준 강화 등 제도 개선도 검토할 방침입니다.
설계에서부터 시공 여기까지의 어떤 제도적인 문제가 있자, 있으면 그것도 이번 기회에 확인해 볼까 합니다.
한편 경찰은 구조물 전문가와 국과수 등이 참여하는 삼 차 현장 감식을 다음 주 화요일쯤 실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장성훈입니다.
경주시는 경주 실내체육관에 설치한 마우나 리조트 희생자 합동 분향소를 어제 철거했고 사고대책본부는 오늘 해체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주시는 이번 사고 구조 활동에 공무원과 소방서, 군장병 등 천오백여 명이 동원됐고 대형 크레인 등 중장비 백이십구 대가 투입됐으며 합동 분향소에는 시민과 학생, 종교인 등 칠천여 명이 찾아서 희생된 고인들을 추모했습니다.
전국 표준지 공시지가 조사 결과 지난해보다 대구는 사 점 이 퍼센트, 경북은 육 점 육 퍼센트가 올라 전국 평균보다도 더 올랐습니다. 대구는 달성군의 산업단지 조성과 동구 혁신도시 건설, 동대구 복합환승센터 개발 사업 등이 주요 상승 요인이었습니다. 경북은 일주도로 건설 등 개발 사업이 진행 중인 울릉군과 도청 이전지인 예천군, 팔조령 터널이 개통된 청도군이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까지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렸습니다.